형이 가.
아, 완전.
아, 진짜 얘 뭐하냐.
난 그때 같이 끌렸어.
씨발, 이걸 못 뚫고 있네.
갔어야 돼.
야, 니가 직구라인 빨리 타줬어야지.
아, 그때 영훈이 형이 드랍 쳐줬어요.
아니, 거기 말고 왼쪽 유탄 말이여.
아, 거기 넣긴 넣었는데 안 밀렸어요.
아! 소리 마분들이 각성했네. 그거 너 직구라인 나왔어, 왼쪽. 얘 밀린 걸 둘째 치고 나왔는데 지금 니가 안 들어갔잖아. 저 내가 들어갔잖아.
파이팅.
형 가요, 안으로? 뒤 걸렸어, 나.
뭐야.
나 바깥.
나 안쪽? 나 안쪽 간다?
난 바깥. 안 집어.
응, 다 바보 만든 것 같은데?
나.
음, 나 호준이 형 스탑하는 거 같길래 속도 뺐어.
인드라.
다 살았다.
어, 죄송해요.
골대 안 보여.
오케이.
막아놨어.
나 나왔어.
이거 삼 대 삼.
죽였어.
나이스. 이걸 살아야 돼.
네. 야, 사 뺐다. 삼 명 잡았어. 터, 터, 터졌다, 왼쪽 도현이.
음.
앞에서 차.
그냥 뒤에 커버 쳐줄게.
개조심.
나 빨고 안쪽 갈게.
나 오른쪽 갈게.
이거
나 안 빨려서.
앞에서 차, 앞에서.
다 들어갈 것 같은데?
얘 머리 살짝 찍었다.
제 차 뒤집어진 것 같은데?
다 뒤집어졌다.
형 가요? 유지했어, 한 번.
일어났어. 가봐, 도현이.
나이스. 나 뒤걸려서 뺏겼어, 사 등. 유지했어, 유지.
나 들어가.
나 죽었어. 나 팔이야. 보통 잡을 수 있어.
오늘 일 등 해야 돼, 도현. 음. 일 등 해야 돼.
일 사 해야 돼, 일 사.
아, 잡을 수 있어.
일 사, 일 사.
어, 잡아야 돼, 앞에.
일 등 하면 이겨.
찬다.
오케이.
음, 일 사 하면 되거든? 나 오늘 고정이라.
형 칠 등 어때?
안 돼, 안 돼, 안 돼.
오케이, 그럼 나 사 등 할게.
일 사, 일 사.
핫한만 조심할게.
얘 밀었다. 화면 돌렸어. 가자.
이, 삼, 사? 뭐, 원투 나이스.
이, 삼, 사 해야 돼. 이, 삼, 사.
그렇지.
나이스.
<laughs>
나이스, 도현이.
아, 앞에 잘했다.
어, 원투 좋았다. 나이스.
화이팅!
잘 가자.
화이팅.
내가 호준이 형 몇 개 도현아.
오케이.
직부랑 같은 거 좀 과감하게 들어가.
유지했어.
가봐요. 길 걸렸다.
나 밀렸어.
오, 나 차 찍혀서 날라갔다. 나 살짝 멀어? 앞에 살아줘야 돼.
나 붙어. 나이스. 빼줬어, 양카.
이건 뺏겼다. 나 앞에 사펐어.
그냥 뒤로 쓸게.
끌리면 나 간다.
음.
앞에서 차.
고정제어 당했다.
얘 죽었다.
와, 나 차 왜 이렇게 잘 돌아가냐?
죽었어, 죽었어.
어, 나이스 하나 죽었다.
앞에 잡아볼게.
응. 응, 칠, 팔도 돼. 나 붙어있어.
너가 뚫어.
오케이, 칠, 팔. 아니, 팔 등만 고정, 일단. 내가 칠, 팔 시킬게.
삽 조심해라.
음.
천천히 뚫어.
팝한다.
이거 도현아, 네가 일자까지 그냥 끌고 와도 돼.
오케이.
거기 좁은 길까지. 양평. 이거 어차피 우리가 유리해서.
팔 등 고정이고 육 등 거리 좀 돼. 나 일단 칠 등. 육 등 되면 말할게.
이거 뒤에 거리 안 되거든?
이, 삼, 오, 칠도 있고. 일 등 하면 좋고.
오케이.
이거 칠백 고정이래.
칠, 팔, 칠, 팔 고정!
야, 테러 들어갈게, 그냥.
음.
나 육 등 확정.
아, 못 잡는다, 이거.
유리해.
원투만 안 주면 돼.
오케이.
길 조심.
이게 너야, 도현아.
씹혔어, 씹혔어, 씹혔어.
에.
길 조심해. 완전 고정이야?
응, 칠, 팔 고정. 아예 멀어, 멀어.
한번 뽑아놨어. 얘 작업 친다.
나이스. 나이스, 나이스.
오케이, 죽었어, 완전 다운.
육, 칠, 팔.
좀 빼줄게. 나이스.
어.
나이스, 앞에.
이건 박도현이 혼자 다 했는데?
아니죠.
당연히 아니지. 난 팀부라고 채웠는데. 잘했어.
나이스.
나이스.
아, 다오의 기운 좀 받아야겠다. 아, 차 너무 잘 돌아간다.
성배비.
응. 다오야? <laughs>
나이스. 뒤에 밀어놨어. 살짝 터졌다. 유지할게요, 일단.
나 안 밀려, 진짜.
다 빼놨어, 살짝.
아,
뒤에 살짝 터트려놨어.
오.
나 좀 거리 있어.
빨렸다, 쟤.
밀어놨어요.
나이스, 하나 잡았고.
나이스, 가봐. 나 삼 등 잡아왔어.
잡아, 잡아.
갈게요.
어, 라인 잡아, 라인 잡아.
와, 일 밀리미터.
나 좁은 데서 한번 나갈게, 그냥.
응, 가봐, 가봐.
오케이, 채웠다.
앞에 차.
네.
좀 가자.
한번 뚫렸어.
자, 하나. 얘는 뒤에 커버 쳐줄게.
제 조심해, 제 조심. 나 멀어. 딜 필요하면 말해줘.
살짝 뚫렸어.
찬다.
아무 탈게.
이거 이, 삼, 사이면 일 등 잡아야 돼.
와, 잠깐만, 나 죽었다. 우리 칠, 팔이다.
일어났어, 살짝.
이거 원투 해야 돼.
괜찮아? 알았어, 알았어.
제 조심.
앞에서 찬다.
홀 중.
작업 좀.
제 조심.
스탑.
어, 고!
아! 스탑했는데 차가 안 밀려.
아, 깝이다. 이거, 아, 아깝다.
야, 저 그때, 저기, 영역이.
일단, <laughs> G, 야, 우리가, 우리가 제일 약하잖아, 거의. 그럼 지씨 부산이 제일 약하겠네. 스크림 중에.
형 가요. 뒤에 살짝 스탑 해왔어. 죽였어.
나이스 꼽혔다, 쟤.
나이스.
갈게.
아.
어, 쟤 걸렸다.
차 들어가는 조심해, 성빈아.
아, 나 순간이동을 해.
팔선 살짝 또 섞었어. 완전 고정은 아니야.
죽, 죽였어.
나이스, 도현이, 와!
와!
와.
오케이, 나 사 등 잡았어.
구 대 구까지 오면서.
조심할.
처음 꼽아.
지금 몇 대 몇이지?
난 처음 주에게 본 것 같은데?
<laughs> 와, 아니, 방금 도현이 진짜 당구 쳤어.
<laughs>
이 등에서 아까 스탑할 때.
아.
그래?
화이팅, 화이팅.
화이팅!
파이팅. 내가 세게 이렇게 성빈아.
음.
와, 나 아프다.
죽였어, 파라곤.
나이스. 나 일단, 나 힘들, 나 올라가기 힘들어.
어, 살아줄게, 우리가. 끌리면 오겠지, 뭐. 일어났어.
찬다.
보냈어.
끝까지.
찬다. 차요.
죽였다.
어, 내가, 내가 쓸게, 이제, 그냥.
캐러건이 안 나온다, 우리 둘 다.
오케이, 차량거리 안 줄게, 아예.
확인.
찬다.
야, 도현이가
내가 차렸어.
나이스, 저.
해줬으니까 우리도 한번 해줘야지.
나이스.
나이스.
와, 버스 감사합니다.
아, 그래. 우리가 버스 탔는데, 니 버스?
고생하.
아니에요.
도현 버스.
와서 그냥 조종제어 당하던데.
와, 초반에 X 아팠다.
역으로.
어디? 성빈아?
거의 일 렙 때.
아이템 화이팅.
어, 나이스. 와, 나 초반에 개만.